토요일에 AGF 갔다 왔는데 이거 한번 썰 풀어보도록 할게요. 아, 내가 영상을 좀 찍긴 찍었거든? 봐봐, 이거는 킨텍스 도착했다고 찍은 거. 아, 추웠어요. 굉장히 추웠습니다. 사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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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음. 이때가 언제였냐면 열 시. 딱호. 나는 이제 게스트 그거 받고 들어갔잖아. 들어가니까 확실히 작년보다 정말 넓어진 거야. 그 작년에는 분명히 이렇게 둘러보면은 거의 다 보였었거든? 부스가 어디 어디 있는지. 근데 여기서는 진짜 넓어서 부스 찾는 게 정말 힘들었어. 근데 이때 내가 문제가 뭐였냐면은 짐벌이 자꾸 말을 안 듣는 거임. 찍고 있는데 봐봐, 보여? 휘청휘청 하는 거? 아니 그래가지고 아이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 짐벌인데 자꾸 꺾이는 거야. 이건 이제 그래도 나름 열심히 찍으려고 명조 부스까지 가가지고는 영상을 찍었거든? 근데 짐벌이 말을 안 들어. 그래서 결국에는 포기했어요. 아, 이거는 그냥 나눠줬다고. <laughs> 들어가면은 이렇게 띵조월드. 근데 나름 줄도 잘 서 있고 일반 사람들도 잘 지나가게끔 돼 있더라. 이거는 저거다. 명조에서 입장을 시켜줬잖아. 그니까 당연히 명조부터 가는 게 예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가지고 바로 명조 부스로 갔지. 가서 이제 그냥 이렇게 보고 있었다? 보고 있었는데 그 명조 관계자분이 알아보신 거야. 어, 용산대 봤던 분이었어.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그리고 나 이제 세미 팝업도 어, 다음 주에 있잖아. 그래가지고 그분이 세미 팝업 담당자분을 불러가지고 아 다음 주에 루미 코스프레 하실 분 막 이렇게 막 불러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막 인사하면서 어 지금 저기 루미 있는데 저 루미가 귀에서 빛난다고 막 해서 이게 제가 아마 입어야 할 저기인데 진짜 완전 무거워 보이더라고. <laughs> 구십 도 인사? 모르겠어. 될지. 아 근데 있잖아, 상리오가 진짜 인기가 많긴 한가 봐 여자들한테. 왜냐면은 나중에 코스프레 약간 콘테스트 같은 거를 했던 것 같거든? 근데 상리오까지만 나오실게요 라고 했는데 상리오가 진짜 계속 우르르르 나와가지고 엠씨분도 어어어 약간 이러시는 거야. <laughs> 그래서 생각했는데 상리오가 인기 많은 이유가 잘생긴 것도 잘생긴 건데 명조가 정실 무브먼트를 보인 애들은 많았어. 근데 정실 무브먼트 보인 남캐 상리오밖에 없었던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지? 방랑자랑 살짝 엮인 애가 상리오밖에 없어서 상리오가 인기가 많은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 그 다음에 여기 명조랑 지에스 이십오 콜라보 있더라고. 여기는 줄 안 서고도 바로 입장 가능했어요. 이런 식으로. <laughs> 무수한 명조빵. 그 다음에 굿즈들도 있었어. 편의점 굿즈들. 아마 이게 그 명조 세미 팝업 지에스랑 하는 거에 가면은 팔 것 같은 느낌? 아, 바로 옆에 림버스 컴퍼니 부스 있더라? 작년에는 부스를 본 기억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있더라고 옆에. 오, 근데 인기 진짜 많던데? 사람이 엄청 빠글빠글했어 여기. 내 기억에 니케랑 림버스가 사람이 진짜 많았던 것 같아. 근데 그건 있어. 림버스를 내 방에 꾸준히 추천하는 일단 치수들이 있고 유튜브 댓글로도 추천이 종종 있어. <laughs> 그래서 약간 나한테 내적인 친분이 많은 애거든? <laughs> 림버스 컴퍼니? 어, 반가워가지고 찍었지. 들어가진 않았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 다음에 여기 요스타, 작혼이랑 명일방주. 여기도 사람 진짜 많았어. 이제 여기가 그 메시지 월이었거든. 자기가 좋아하는 뭐 최애 작사를 적고 가세요. 이런 게 적혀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진짜 개 찐따같이 개 조그만하게 카구야히메 하트 해놓고. <laughs> 아, 그 다음에 이거는 리메멘토 코스어분들. 리메멘토도 은근 부스가 크더라. 아, 이번엔 좀 좋았던 게 신작들도 되게 뭔가 부스가 좀 큼직큼직한 것 같던데? 예전에는 이제 공간이 그렇게 막 크지 않다 보니까 부스가 막 엄청 다양하고 이렇지 않았었거든. 근데 이번에 갔더니 다들 진짜 엄청 힘을 줘서 왔더라고. 어, 이제 약간 회사들이 점점 부스 꾸미기에 북구에 맞들리고 있어. 북구, 부스 꾸미기. 근데 살짝 아쉬웠던 점. 니케 부스는 작년만 못했던 것 같아. 뭔가 작년에는 되게 전초기지 제대로 지어놓고 막 이랬었잖아. 근데 이번에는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쉬웠어. 맞아 맞아. 큐알 입장 그거 찍었는데 안 들어가지던데요? 아예? 예약하는 화면 자체가 아예 안 들어가졌어. 그래서 나는 못 들어갔어. 아, 그리고 이거는 신월동행 부스 초청을 해주셨다고 했잖아. 여기도 깜짝 놀랬던 게 두 개를 들고 왔는데 두 개 다 진짜 너무 괜찮은 거야. 깜짝 놀랬어. 일단 게임을 좀 해봤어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근데 했는데 이제 나오면서 관계자분이 재밌으셨나요? 어, 네, 재밌었어요 했는데 저희 게임의 단점이 뭐라고 <laughs> 생각하세요? 이러시는 거야 갑자기. 네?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재밌었거든. 어, 그니까 맞아. 건피를 원하신 것 같아. 근데 이때 여기에 없었던 게 뭐였냐면은 이게 턴제였는데 자동이 없었어. 그래가지고 자동이 생기나요? 라고 물어봤어. 지금 이 체험전에는 없지만 원래 게임에는 자동이 있다 하긴 하시더라고. 자동이 있어요? 그러면 단점 없어요? <laughs> 라고 했지. 아. 그러고 이제 거기서 굿즈도 주셨어요. 이거를 주셨는데 짐이 많잖아. 저희 부스에서 짐을 맡겨드릴게요 라고 해주신 거야. 너무 감사하게도. 정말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고 맡겼지. 근데 내가 그때 게임 시연을 하고 있었는데 사람 진짜 많고 막 이래서 내가 너무 더운 거야. 패딩을 벗고 종이 가방 안에다 넣어놓고 있었어. 그래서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짐을 드렸지. 짐을 드리고 나왔는데 그 뒤돌아서 나온 순간 갑자기 개추운 거야. <laughs> 뭔지 알지? 뒤돌아서 나왔는데 헉, 너무 춥다. 근데 이 마음 뭔지 아세요? 가가지고 죄송한데 저 패딩만 꺼낼게요. 짐 다시 꺼내주세요 라고 말하기 쉽지 않음. 그래서 오돌오돌 떨면서 나갔어 그냥.
그게 왜 어려워? <laughs> 어려웠단 말이야. 오돌오돌 떨면서. 아무튼 이제 여기서 무얼 주셨냐면요, 후드티입니다. 다음에 신월동행 나오면은 이거 입고 한번 해보시다. 아, 그리고 약간 걸이어서 좋은 점이 있었어요. 뭐냐면은 이 에이지에프에 여자가 많이 없잖아. 그렇다 보니까 코스어분들 사진을 찍을 때 날 되게 많이 쳐다봐 주셔. <laughs> 여자의 장점. <laughs> 코스어분들이 반가워해 주신다. <laughs> 그래서 보면은 날 정확하게 보고 있어. 이건 진짜 좋았어. <laughs> 찍고 나면 고마우니까 나도 막 이러면서. <laughs> 걸스 메리트. 다른 스트리머도 만났다. 명조 부스 근처에서 원신 스트리머 유튜버 중에 류은유님이라고 있거든? 류은유님이랑 관종대왕님 두 분 부부셔. 근데 내가 원신 유튜브를 진짜 많이 봐. 특히 그 두 분 것도 엄청 많이 본단 말이야. 근데 같이 계시는 거야. 은유님이 딱 뒤를 돌아봤는데 나도 모르게 어! 해버린 거야. <laughs> 왜냐면은 너무 많이 봐서 <laughs> 너무 반가운 거야. 그 마음에 어 나는 아는 사람이잖아. 와! 했지. 그랬더니 이제 은유님도 나를 아시더라고. 어, 츠유님 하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은유님! 이러면서 같이 가가지고 내가 막 와 진짜 연예인 보는 느낌이에요! 막 이랬지. <laughs> 아니, 너무 반가워서 마치 아는 사이인 것처럼. 이제 은유님도 아니 제가 할 말인데요? 막 이러시는 거야. 날 보셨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어 제가 할 말이에요. 저 엄청 많이 봐요. 막 이러면서 나도 해놓고 살짝 당황하긴 했어. 왜냐면은 아는 사람 아닌데 너무 반가워해가지고. <laughs> 옆에 그 관종대왕님이 계셨거든? 은유님 남편분. 유튜브에서는 되게 엄청 활발한 타입이셔. 실제로는 낯을 엄청 가리신다고 내가 유튜브로 이미 알고 있었지. <laughs> 난 유튜브를 많이 봤으니까. 근데 진짜 실제로 낯을 엄청 가리시더라고. 내가 은유님이랑 막 얘기하고 있는데 옆에 딱 봤는데 관종님이 있는 거야. 어, 관종대왕님! 나도 반가우니까. 그랬더니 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하시는 거지. 그래서 내가 와, 연예인 같아요. <laughs> 막 이렇게 인사하고 그 다음에 관종님이 은유님한테 그러는 거야. 그거 드려 그거 막 이렇게 하시는 거야. 은유님 명함 이거 만든 것도 유튜브로 봤지. 명함 주시려나 보다. 와 하고 받았지. 왕 귀여워. <laughs> 이미 다 알고 있는 거 뭔데. 아 많이 봐서 진짜 많이 보거든. 아주 기분이 좋았다. 자, 이제 굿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명조 티셔츠입니다. 정말 놀랍게도 투 엑스라지가 가장 작은 사이즈라고 하시더라고요. 앞면에 이렇고 뒷면은 아무것도 없어. 카멜리아랑 음님. 나중에 명조 뭐 할 일 있으면은 입고 한번 해봐요. 이거 카멜리아 아크릴, 카멜리아 키링, 랜덤 포토카드 한 장. 띵조월드 랜덤. 저번에 제가 이십오 장 중에서 이십 개인가 모았었거든? 근데 거기서 이제 다섯 장 더 추가된. 어? 살짝 다르네요? 투명이 됐어요. 그때는 투명 아니었거든? 바뀌었으면 사실상 중복 아닌 거긴 함. 아, 귀염. 그 다음에 방랑자! 모르테피? 아니, 귀염팟 가능? 아, 어쩜 이렇게 걸리냐 내 말이. 이거 치수가 준 거다. 하수인, 카멜리아, 금희. 진짜 정실만 모아서 좋네. 와, 이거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명조 해전 아크릴 포토 스탠드. 이것도 GS 팝업에서 팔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GS 팝업이 진짜 킥이었어. 지에스가 명조 굿즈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 물이랑 음료수랑 보조 배터리도 팔고 그랬어. 진짜 딱 필요한 것만 있어서 아주 괜찮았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지에프에서 좀 지나가면서 나눠주는 게 엄청 많았다? 일단 브라운더스트 캘린더 이거 나눠주더라고. 과연 안에 일러스트, 야! 미쳤다! 안에 일러스트 다 있네? 이걸 공짜로 나눠줬다고? 브라운더스트 캐릭터들 다 이렇게 생이 표시돼 있어. 아, 요런 캘린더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그 다음에 <laughs> 오직 드리컬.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니케 굿즈 사람들이 준 거. 베이비붐 도로시 받았습니다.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번에 에이지에프에서 제일 갖고 싶었던 거였는데 너무 행복해. 너무 예쁘다. 디테일이 되게 좋은데요? 도색 퀄리티가 정말 좋고요. 아주 만족. 맞아, 얘가 가격 대비해서 퀄이 진짜 좋은 편이야. 이것도 받았어요. 스노우볼, 스노우 화이트랑 레드우드. 일러스트 짱 귀여움. 아, 이거는 외부 부스에서 팔았어요? 이번에는 확실히 니케 굿즈 파는 데가 엄청 늘긴 했더라고. 나도 그래서 보면서 우리 니케 이렇게 컸네? 약간 요런 생각을 개 많이 했어. 진짜 이쁨. 그 다음에 이거는 레드우드 카세트 테이프. 이걸 받았습니다. <gasps> 낭만 지렸는데 이거 아마 작동 진짜 실제로 될걸? 대박! 살짝 갬성 돋는 것 같아 지금. 아날로그 갬성 미쳤음. 그리고 이대로 진열해놔도 너무 진짜 간지날 것 같은 느낌? 그치? 배터리 뭐냐고요? C타입이요. <laughs> 아날로그의 현대화. <laughs> 그 다음에 이거는 니케 아니고 딴 건데요. 닐루인 것 같거든? 아! 이거 뭔지 안다! 그 씹덕장들이 오타게 할 때 입는 그거잖아! 에이! 완전 맘에 들어! 야!
無敵の笑顔だらすメディア。
음. <laughs> 이거 정말 맘에 든다. 에헤. 또 마침 닐루에다가 색깔도 좀 파란색이라서 약간 무난띠 하잖아, 그치? 완전 맘에 듦. 아, 이거 니케 아까 안 보여준 거 있네? 홍련 술잔. 이거 그때 갔을 때 삼 개월 기다리라 해서 포기했던 내가 이걸 실물로 보게 될 줄이야. 야, 개 이쁘다. 완전 맘에 듦. 쓰기 아까울 것 같은데? 진짜 미쳤다리. 감사합니다. 다들 고맙습니다. 무사히 들고 와서 다행이다. 아. <laughs>